인생에 큰 영향을 미치는 다섯 가지는 다음과 같습니다. 1. 명. 하늘의 뜻, 타고난 운명 또는 숙명을 의미합니다. 인간이 선택할 수 없는 태어남과 같은 요소를 가리킵니다. 동양 철학에서 명은 천명으로도 표현되며 개인이 가진 선천적 조건이나 주어진 환경을 포함합니다. 기, 운. 흐름과 동력, 즉 개인이 처한 시대적 배경과 운의 흐름을 뜻합니다. 운이 좋을 때는 성공의 기회가 커지고 운이 나쁠 때는 역경이 따르는 것으로 이해됩니다. 그러나 운은 정체되지 않고 변화하며 노력을 통해 어느 정도 바꿀 수 있다는 인식도 존재합니다. 3. 풍수. 외부 환경과 토양, 기후 등 자연적 요소를 의미합니다. 풍수지리는 환경이 개인과 집단의 삶에 미치는 영향을 강조합니다. 좋은 환경과 지리적 조건은 번영을 돕는 반면 열악한 환경은 어려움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4. 음덕. 선조가 쌓은 덕과 가풍입니다. 이는 대를 이어 전해지는 보이지 않는 복으로 조상의 선행이나 가정의 도덕적 가치가 후손에게 미치는 긍정적 영향을 의미합니다. 집안이 쌓아온 좋은 덕은 후손이 번영하는 기반이 됩니다. 5. 독서. 책을 읽고 공부하며 사색을 통해 스스로를 변화시키는 것을 뜻합니다. 이는 개인이 능동적으로 자신의 지혜를 넓히고 인생을 개척할 수 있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학문과 교육은 스스로의 운명을 바꾸는 열쇠로 여겨집니다. 이 중에서 네 가지는 혼자 힘으로는 바꿀 수 없지만 혼자 힘으로 할 수 있는 건 한 가지. 즉 독서는 각자 매진해야 합니다.